안녕하세요. 타이거석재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부정형 현무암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제주도 하면 떠오르는 것이 현무암입니다만 제주도의 현무암은 외부 반출이 엄격히 금지되어 있어 국내에 사용되는 현무암의 99%는 베트남 혹은 중국에서 수입되는 제품들을 이용합니다. 부정형 현무암이란 현무암의 큰 원석 덩어리에서 일정한 두께로 활석한 후 여러가지 형태 및 사이즈로 일일이 가공하여 제작되는 핸드메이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현무암의 특징을 고스란히 간직하고 있으면서 정형화되지 않고 자연스럽게 여러 장소에 시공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특히 바닥에 시공할 경우 눈, 비가 와도 미끄럽지 않고 석질의 강도가 매우 우수하여 파손이 적으며 음이온과 탈취 및 공기 정화 능력이 뛰어나 다방면으로 사용되는 몇 안되는 석재 중 하나입니다. 가격 대비 성능으로는 현무암 부정형을 따라올 천연 석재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. 고객 문의 및 주문 상담은 주 타이거석재 1544-7255로 연락주시면 상세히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